안녕하세요, 전농중학교 학생 여러분. 오늘은 피봇을 할 거예요. 피봇. 피봇이 뭐냐? 보드를 가다가 보드를 돌리고 가다가 보드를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, 자, 똑같이 보드 뒤집고 정면에서 우리가 보드를 탈 때 정자세를 취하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뒤쪽 발, 이 뒤쪽 발, 뒤쪽 발은 살짝 가운데로 옮겨주고 앞쪽 발은 이 쐈던 거죠. 트럭, 트럭 바깥쪽에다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앞쪽 발 힘을 써요. 그 다음에 뒤쪽 발만 일단 신경을 써야 돼요. 뒤쪽 발만. 뒤쪽 발을 똑같이 예전에 힙 가르쳤던 것처럼 계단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쪽, 한쪽, 이쪽, 앞쪽에. 뒷발의 앞쪽에 계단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계단을 걸어가듯이 하는 거예요. 뒤집어서. 자, 뒷발이 가운데로 왔죠. 그 다음에 앞쪽 발이 앞으로 오고. 처음엔 뒷발만 생각해요. 여기 신경 쓰지 말고, 그죠? 뒷발을 계단 한 칸, 계단 한 칸, 계단 한 칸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잘 된다. 연습을 하는데 계속 잘 된다. 그러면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 할 수 있게. 그래서 제자리에서 어느 정도 좀 감이 왔어요. 그러면 제자리에서 하는 거를 이제 멈추고 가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가면서 하니까 또 잘 안 된다. 그러면 가면서도 여러 번 끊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끊어서 끊어서 반대발 두 발 피봇을 연습을 해주면 돼요. 정면에서 양발을 보여줄게요. 가면서 이번에는 반대쪽 발. 자, 왜 지금 피봇을 댄싱 같은 거 말고 피봇을 가르쳐 주냐면, 어, 트릭, 기초적인 트릭들은 보드에서 발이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익히기가 쉽거든요. 근데 댄싱이나 이런 거는 발이 떨어져요. 걸으니까. 그래서 좀 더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처음에 배우기에. 그래서 일단 보드와 친해질 수 있는 어, tic-tac이나 quick turn, 피봇을 이제 가르쳐 드리면서 보드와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이 피봇까지 다 익숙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뭐 기본적인 댄싱 스텝까지 진행을 할 거니까 이 기술, 이제 피봇을 연습을 하면서 보드와 좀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